일단 내가 롤을 존나 잘해. 내가 롤드컵 나가잖아? 존나 그냥 내가 우승팀이야. 미안한데. 알고 있어? 니들 내 실력을 모르나 본데 나 진짜 존나 잘해. 티모도 잘해. 나는 그냥 모든 챔피언을 잘해. 나서스도 잘하고. 이번에 뭐 음... 애들 하는 거 보니까 좀 나보다 조금 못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좀 훈수 좀 들려다가 내가 좀 친하거든, 그 롤드컵 분들이랑. 그래가지고 좀 한마디 하려다가 내가 그냥 말을 안 했긴 했는데, 아, 내가 입김 불었잖아? 아, 그러면 바로 진짜 우승팀 바뀔 수도 있었어, 진짜. 내가 좀 중국인이랑 친해. 얘들 하여튼간 내가 좀 롤을 잘하거든? 그러니까 롤드컵 다음에, 아, 다음에가 아니라 다음 연도에 내가 좀 나갈게. 아, 진짜 롤, 난 진짜 롤이 못하는 애들이 너무 이해 안 가. 진짜 브론즈 왜 살아? 난 진짜 플래티넘 왜 살아? 다이아 왜 살아? 그랜드마스터 왜 살아? 마스터 왜 살아? 챌린저 아닌 애들은 그냥 입을 그냥 닥치고 있으면 좋겠어. 그리고 내가 세상에서 제일 롤 잘하니까, 음, 구독.